문경시 라선거구는 호계면과 점촌 일, 삼 동입니다. 이번 보궐선거에 이 지역 유권자 수는 모두 이만 천구백칠십육 명입니다. 기호 이 번 이정걸 자유한국당 후보는 천구백육십이 년생으로 상주 농업전문대학 농업경영학과를 졸업하고 농협중앙회 문경시 지부 농정지원단장과 농협은행 함창지점장을 역임했습니다. 점촌 호계의 민원 해결사이자 문경 점촌의 복덩이임을 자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선거에 출마한 자유한국당 이정걸 후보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저희 슬로건은 성실하고 정직하고 책임감 있는 행동입니다. 지역사회 발전에 혼신의 힘을 쏟을 제대로 된 시의원 탄생을 열망하는 지역 주민들의 뜻을 받들겠다고 다짐하면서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아이와 여성들이 안전한 골목길 조성, 되살아나는 골목경제 회생과 누구나 즐기는 문화공간 조성, 모두를 품어안는 안심복지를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제가 문경시의원이 되면 지역 균형 발전과 젊고 활력 있는 골목 경제를 이루는 데 심혈을 기울이겠습니다. 그리고 지역 행정기관인 문경시에 대한 건전한 견제와 문경시 발전에 필요한 올바른 정책에는 지원을 아끼지 않는 참된 의원이 될 것임을 약속하겠습니다.
이정걸 후보는 지난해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자유한국당 공천을 받고 출마했지만 낙선했고 이번 보궐선거를 통해 다시 일어서겠다는 각오입니다. 기호 육 번 무소속 장봉춘 후보는 천구백육십육 년생으로 대구보건전문대학 방사선과를 졸업하고 현재 우주항공여행사 대표입니다. 전 자유한국당 문경시 당협위원회 운영위원이었습니다. 젊고 희망찬 새 일꾼임을 표방하며 점촌 일, 삼 동과 호계면을 위해 헌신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저는 정당 정치, 정치 이념에 기대지 않고 오직 지역 현안 해결에만 몰두하고자 무소속으로 출마하였습니다. 그동안 지역 봉사와 사회활동의 경험과 체험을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고자 합니다. 새시대의 인물 저 장봉춘 지역 균형 발전 꼭 이루겠습니다.
신흥시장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고 특용작물 재배를 통한 농가소득 증대, 신규 택지 개발과 모전천, 영강천변의 벚꽃 축제를 약속했습니다.
점촌 일동을 구골목 정비사업 등으로 주거환경 최적지로, 흥덕을 낙후된 공동주택 재개발 및 소방서 뒤편 토지 재개발 사업을 본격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특성화된 농작물 재배와 온라인 유통망 사업으로 부자 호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장봉춘 후보는 공직선거에는 처음으로 출마한 정치 신인으로 주민의 편안한 심부름꾼이 되겠다는 각오입니다. 두 차례 같은 선거구에 출마한 후보와 신인 정치 신인의 양자구도, 유권자는 누구를 선택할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정표입니다.